부산가톨릭대학교 사회복지상담심리학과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격한 사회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 이십일 세기는 평생 직장의 개념은 사라지고 평생 직업의 개념이 남는다고 합니다. 이런 이십일 세기의 미래 유망 직업은 무엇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십일 세기 유망 직종 리스트에는 사회복지사, 상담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음악치료사 등 인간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업군이 리스트에 올라 있습니다. 즉, 인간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휴먼 서비스 전문가가 이십일 세기 유망 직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휴먼 서비스 전문가의 대표군으로는 사회복지사와 상담심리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상담심리학과에서는 이십일 세기형 융복합 전공을 통해서 사회복지 역량과 상담심리 역량을 갖춘 휴먼 서비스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즉, 하나의 과에서 복수 전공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대표적인 융복합 전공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 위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전염병 감염에 대한 불안감, 중요한 사회생활을 유지하지 못하고 경제적인 위기를 경험하고 중요한 관계로부터 분리되고 지속되는 사회적 거리두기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정신건강의 부정적 영향을 경험하고 있고 코로나 블루, 코로나 우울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코로나 블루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국민들은 어떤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정신건강에 대한 정보 제공, 정신건강 프로그램 운영, 일반 심리상담 등의 상담 심리와 관련되어 있는 서비스 욕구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개인 위생 물품을 제공하거나 자녀 돌봄, 노인 돌봄 등의 복지 서비스 제공, 또한 경제적 지원과 같은 사회복지 서비스에 대한 욕구도 함께 가지고 있었습니다.
코로나 블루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선 상담 심리 지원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스물네 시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상담 전화를 운영하고 자가격리자와 확진자에게 규칙적인 생활을 지원하고 코로나십구와 관련되어 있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비대면 방법을 활용한 관계 유지를 지원하고 도움 요청 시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서비스는 코로나 블루 극복을 위한 상담 심리 지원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블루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상담 심리 서비스뿐만 아니라 사회복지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전국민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재난지원금을 제공하고 취약계층에게 코로나 방역 물품을 지원하고 자가격리자에게 생활물품을 지원하고 확진자에게 치료비와 생계비를 지원하고 전국민에게 코로나 백신 무료 접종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코로나 블루 극복을 위한 대표적인 사회복지 지원 서비스입니다. 개인의 위기 극복과 건강한 적응을 위해서는 상담 심리 서비스와 사회복지 서비스가 함께 필요합니다. 사회복지 상담심리학과에서는 인간의 행복을 돕기 위해 마음과 생각을 이해하는 상담심리 서비스와 따뜻하고 함께하는 복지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회복지 서비스가 융합된 휴먼 서비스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